음, 새, 개미, 음, 기린, 어, 자전거!
음, 음, 음. 오, 우와. 다시 한번.
개, 새,
오, 빨리 해볼게요.
개미, 기린, 자전거!
어, 재열이 말이 맞아요?
네.
제 말이 맞죠?
어,
해보세요.
잊어졌잖아요.
다시, 재열아, 제 말이 맞죠?
제말 맞죠?
제 말이 맞죠?
제말 맞죠?
재열이 말이 맞죠?
제말 맞죠?
네. 아, 오늘 백 점 맞았어. 오늘 배웠던 글자 친구 여기에서 한번 또 나왔네. 자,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. 개미, 새, 어허, 자전거, 기린, 어,
개미, 자전거, 기린, 개미, 새, 기린, 개미, 자전거.
어, 이제 정확하게 딱 한 번만 하고 이제 재열이 나가야 되겠다. 이제 젤리를 받을 수 있을까 없을까? 네, 젤리 가져왔는데 봐봐.
저 일 인당 한 개씩이에요.
젤리, 음, 속에서 꺼내서.
내, 내가 먹고 싶다, 다.
자, 그러니까 백 점 맞아야지. 자, 읽어보세요. 시작.
음, 개미,
개미.
너 알려주면 너도 못 먹어. 다시 한번 이거.
음, 새,
새,
기린, 음, 자전거,
이것이, 이것은,
음, 개미, 개미, 기린,
이것이 기린. 너 다시 해야 돼. 잘 들어. 개미, 새, 자전거, 기린.
개미, 새, 자전거, 기린!
자, 이제 시험 볼 거야. 젤리를 먹냐 못 먹냐. 시작.
음, 개미, 새, 음, 자전거, 어, 기린!
<gasps> 딩동댕 맞았어요.
다 먹을 거야.
다 먹을 거예요?
다 먹을 거야.
이야, 아, 잘했어. 오늘 재열이 백 점.